계약자의 개인 사정에 의해서 계약이 취소가 된, 원래 이 가격은 4,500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3,900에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안녕하십니까, 민들레뜨락 대표 이일재입니다. 오늘은 12평짜리 소형주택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12평짜리 소형주택은 구매자의 개인 사정에 의해서 급매물로 지금 나온 제품인데, 원래 가격은 4,500에 계약된 물건이었습니다만은 지금 급매물로 3,900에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까 합니다. 그러면 평당 한 300을 조금 넘는 가격인데 여러분한테 아주 저렴하게 좋은 제품을 획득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생각됩니다. 이 제품의 크기는 길이는 9m, 폭은 3.5m로 이제 안에 평수는 8평, 기본 내부 평수가 8평, 위에 다락은 4평 해서 총 12평이 되겠습니다. 이 소형주택은 정식 주택으로 준공서류가 제공되고 있으며 준공 절차나 사용함에 있어서 아무런 제약이 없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내외부를 직접 보시면서 설명을 들으시겠습니다. 자, 먼저 이게 앞에 커다란 호수가 있어서 앞에 전면창을 넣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1m 데크를 해줬고 1m 돌출된 지붕으로 처마처럼 비를 피할 수 있는 구조이며, 겉에는 짙은 색깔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측면이 되겠습니다. 측면의 마감재는 그레이톤의 mono long brick으로 여러분이 보았을 때는 어떤 그 이동주택의 가벼운 느낌이 아닌 완전한 주택의 어떤 세련된 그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후면에는 지금 아직 문을 안 달았습니다만은 다용도실이 하나 있습니다. 세탁실로 쓸 수도 있고요. 또는 여러 가지 물건을 여러 가지를 둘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장 마감재는 폴리싱 타일과 그다음 포세린 타일에서 이제 세탁기를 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정리됐습니다. 자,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작품의 특징은 넓은 개방감입니다. 위에 층고 높고요. 앞에 전면 창이 있어 가지고 앞에서 보았을 때의 전면이 개방감 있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했고요. 벽면은 하이그로시로, 그래서 때가 잘 안 타고 관리가 쉽고 변색이 없는 그런 자재로 유명합니다. 그 다음 주방은 이 끝에 놓여 있는데 주방은 기역자로 꺾여 있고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위에 상부장을 또 설치했고요. 상부장. 그 다음 밑에는 자, 커다란 싱크볼, 길이는 80, 폭은 40이라고 하는 커다란 싱크볼로 사용함에 편리함을 드렸고, 그 다음에 수전인데요. 수전은 최고급으로, 최신형 최고급으로 빠지도 하고 회전도 시켜서 이렇게 쓸 때는 외줄기로 물이 쏟아짐과 동시에 틀었을 때는 비처럼 샤워기처럼 물이 쏟아지는 그러한 구조를 가진 최신형 이제 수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기본으로는 저희가 2구짜리 하이라이트를 설치해 드리는데 2구 이상의 것을 원하시면 이제 가격대라든가 성능이 차이가 많아서 그 부분은 직접 고객님들이 사 들고 오시면, 마음에 드는 걸 사 들고 오시면 설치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주방 옆에 화장실은 들어와서 보시면 상당히 넓습니다. 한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 한쪽에는 치마형 변기, 그 다음에 욕실 장 설치되어 있고요. 그 맞은편에는 자, 젠다이가 설치되어 있고 커다란 욕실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전기 콘센트가 되어 있고 젠다이 밑에는 50리터짜리 전기 순간 온수기가 되어 있으며 이 앞에는 멋진 가림막으로 눈에 띄지 않게 이 온수기가 눈에 거슬리지 않도록 정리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 가장 중요한 게 난방 문제인데요. 이 난방은 탄소 필름 난방으로 했습니다. 탄소 필름 난방은 제가 봤을 때 이제 전기를 쓰시면 쓰는 분들이 전기료에 대한 걱정이 많은데 탄소 필름 난방은 그런 전기 걱정 없이 아주 관리도 쉽고 그 다음 전기 소모량, 전기비도 덜 드는 아주 경제적인 소형 건물에서는 가장 합당한 그런 난방 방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다락에 대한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다락 계단이 있는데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요. 요 위에는 고무나무로 자, 계단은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위에 상판은 멀바우로 커버가 덮어질 것입니다. 그 다음 계단의 빈 공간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수납장을 꾸며 드렸고요. 나중에 여기에 난간, 철제 난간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럼 한번 올라와 보시죠.
자, 여기가 2층 다락입니다. 2층 다락은 찜질방으로 꾸며보았습니다. 한번 들어와 보시죠. 찜질방의 크기는, 꾸미의 크기는 폭은 3.2m, 길이는 3m짜리 대략 한 3평에서 조금 빠지는 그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락이기 때문에 한쪽은 1550, 이쪽은 1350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두 개의 창을 놔두었고요. 바닥은 황토석에서 사용함에 따라서 원적외선이 나와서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천정은 타공보드, 구멍이 뚫려 있어서 소리를 흡수해서 방음 효과가 탁월한 그런 자재가 되었습니다. 벽은 하이그로시 페트보드입니다. 자, 변색이 안 되고 때가 안 타고 관리가 아주 쉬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위에 천장에 타공보드가 있고 천장이 높은 관계로 어떠한 습도나 온도 조절이나 또는 여러 가지를 위해서 리모컨으로 작동되는 실링팬을 달아드렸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두 개의 22W짜리 LED 등을 장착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분위기상으로 한쪽 벽에는 간접등을 설치해서 분위기를 좀 살릴 수 있는 장치를 꾸몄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이 주택은 계약자의 개인 사정에 의해서 계약이 취소가 된 그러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개인 사정에 의해서 계약이 취소되어 가지고 이것을 급하게 저렴한 가격에 내놓게 됐습니다. 가격은 12평에 해당되고요. 3,900에 부가세는 별도로 평당 가격이 300이 조금 넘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렴하게 아주 좋은 주택을 장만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듯 싶습니다. 원래 이 가격은 4,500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3,900에 아주 저렴하게 여러분들에게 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빨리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